Nauči me, Bože moj, svojim stazama, istinome svojom vodi. Alelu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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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spodin svama. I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Ivanovi su učenici i farizeji postili i dođu neki i kažu mu zašto učenici Ivanovi i učenici farizejski poste, a tvoji učenici ne poste? Na to im Isus reče. Mogu li svatovi postiti dok je zaručnik s njima? Dokle god imaju zaručnika sa sobom, ne mogu postiti. Doći će već dan i kad će im se ugrabiti zaručnik i tada će postiti u onaj dan. Nitko ne prišiva krpe od cirovog sukna na staro dijelo. Inače, nova zakripa vuče sa starog dijela, pa nastane još veća rupa. I nitko ne uljeva novo vino u stare mješine. Inače, će vino poderati mješine, pa propade i vino i mješine. Nego novo vino u nove mješine. Riječ, gospodinja. Slava tebi, Kriste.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시대나 모든 삶의 구석구석 모든 삶 속에 모든 시대 속에는 항상 변화가 있게 마련이고 특별히 어떤 특별한 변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세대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또 새로운 젊은이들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와 다양한 것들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지어는 예술도 바뀝니다 음악도 바뀌고 혹은 영화 산업도 바뀝니다. 그래서 그 전과는 다르게 모든 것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옛날이 훨씬 더 쉬웠다. 옛날이 훨씬 더 행복했다. 훨씬 더 편안하고 점차적으로 천천히 가는 그래서 괜찮은 시대였다라고들 하면서 과거를 그리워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 시대의 올가미 함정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지나치게 이런 과거에 묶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상처가 있을 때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했을 때그 상처에 묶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를 생각해 볼때 예를 들어서 화해의 성사, 용서의 성사, 고해의 성사를 통해서 우리는 항상 이런 상처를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를 앞으로 전진시키고 과거와 단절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관점을 미래를 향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미래를 보살펴 주십니다. 우리들 앞에서 우리들의 노동과 가정을 지켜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불안하고 초조하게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우리들의 삶이 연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의 기도를 봅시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우리들의 매일의 빵, 우리들의 모든 어려움, 우리가 청하는 모든 것들, 일상을 살아가기 위한 이런 모든 것들에 관해서 한달걸 주세요, 일주일 걸 주세요라고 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나날이. 나날의 양식만을 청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우리들은 지나치게 과거에 묶여 있거나 지나치게 미래를 쫓아가고 있어서 현재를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숨 쉬고 있는 유일한 순간 하느님께서 우리들과 소통을 하는 순간은 바로 이 순간이 현재입니다. 내 삶에서 그분이 현존하는 순간이 지금 내가 숨 쉬는 순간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지금 우리가 미사를 지내고 있는 이 순간입니다. 예수님의 동시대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몇몇 바리사이 또 세례자 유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습니다. 우리 제자들은 단식을 하는데 당신 제자들은 왜 단식을 하지 않느냐?라고 묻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단점일 수도 있고 결핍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내이란 관계를 하나님과 갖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단식해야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단식하지 않느냐라고 묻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나는 왜 이렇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십니다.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다른 다른 것은 더 좋은데 이것 속에 더 나쁘지가 아닙니다. 각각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십니다. 왜 바리사이들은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과거에 묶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변화를 원치 않습니다. 과거의 어떤 상황 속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어떤 주범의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폐쇄되어 있습니다. 그것만을 생각하고 있고 자신들의 관점으로 자신들의 마음만을 보고 그리스도를 보지 않습니다. 살아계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또 강생하신 말씀을 보지 못하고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인마노엘 지금 이 순간 신랑으로 계시는 그분을 지금 보고 있지 못합니다. 신랑이 함께 할 때는 단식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살만에 있을 때 단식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혼인 잔치에 참여하셨을 것입니다. 혼인 잔치에 갔을 때늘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시시에 프란치스코 성인은 형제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형제들이여. 자비의 활동을 하십시오, 단식하고 기도하십시오, 하지만 여러분들이 축제에 참여했을 때는 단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식은 슬픔을 표현하고, 하느님을 열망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서 단식은 약속된 메시아를 구대하면서 하던 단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오늘 우리가 복음에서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은 신랑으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축제 속에서 이 신랑으로 등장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제자들과 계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을 당신, 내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손님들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어느 날인가 신랑이 빼앗길 그날이 있을 때 그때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단식을 반대한 것이 아닙니다 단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십니다 성, 또 그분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일렇게 이런 덕을 지켜갈 수 있도록 즉 제자들이 단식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신랑을 빼앗긴 그날부터 단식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사실 바리사이들이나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느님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인가 새로움이 왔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낡은 것을 계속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낡은 포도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넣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낡은 천에 새 조각을 대고 깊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새 것은 새 것으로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은 포도주가 맛이 바뀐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그 포도주를 잘 보존하기 위해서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그옛 구약의 개명을 없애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 혹은 여기서 첨삭에는 첨부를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 새로운 시대에 하느님을 새로운 영, 새로운 진리의 영을 통해서 하느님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나날 속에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사고 스타일과 나의 말의 스타일, 나의 단식의 스타일과 생활의 일상의 스타일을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식을 잘 보아야 합니다. 이미 성경의 초창부터 단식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지만, 저 열매만은. 저 선악과 열매만은 먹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단식을 요구하셨습니다. 바리사이들도 단식했습니다. 바리사이들은 제를 머리에 뒤집어쓰고 그리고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단식을 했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오른쪽에 하는 걸 왼쪽에 모르게 하라고 했습니다. 단식을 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단정한 모습 올바른 모습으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단식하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보시고 보상하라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식의 단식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포도주는 새로운 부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교황 요한 13세께서는 1962년 제2차 바티칸 공유회를 시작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로운 기쁨, 새로운 즐거움을 가지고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그 이전까지 사람들은 기뻐할 줄을 몰랐습니다. 즉 복음의 기쁨 말입니다. 이 새로운 변혁의 기쁨을 함께 누리자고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러한 변혁의 시대를 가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몇년 뒤에 만났는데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안 변했네. 라는 말은 굉장히 불행한 말입니다. 우리는 항상 변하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방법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닮았을 때 우리는 더 아름답게 변합니다. 나의 천상 아버지께서 완전하시듯이 너희들도 완전해지라고 하면서 매일의 변화를 촉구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청년들을 봅시다. 정말 노인들 같습니다. 그들은 소외되었고, 소극적이고 폐쇄적으로 살아갑니다. 많은 노인들을 보십시오. 정말 청년들이 건들건이가 되었습니다. 사고 방식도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차원도 그렇습니다. 반면에 어떤 노인들은 젊은이들보다 훨씬 더 젊게. 활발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신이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의 도전 앞에서 여기에 적응하지 못하면 이렇게 도태되어 버립니다. 우리는 성령의 새로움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교회를 위해서 이 혼인 잔치에 비유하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자주 이런 혼인 잔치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신랑으로 등장하고 거기에 초대된 사람들은 신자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나안의 혼인 잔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신랑 신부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이 혼인 잔치를 잘 끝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느님이 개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쁘게 정말 해피 엔딩으로 끝날 수 있었고, 물론 거기에는 여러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성모님이 계셨고 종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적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우리 나와 여러분들을 위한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종의 행위입니다. 그들은 이 물독에 물을 채웠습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협력자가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나와 여러분들의 협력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지니고 있는 지 는 우리들의 능력, 최고의 능력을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능력을 다해서 그 물독에 물을 채우는 것입니다. 물독에 물을 채우고 난 뒤에 나머지는 그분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기적은 그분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숙명은 우리 차례입니다. 혼인잔치의 과방장, 그가 그 포도주를 마셔보고 깜짝 놀랍니다. 처음부터 좋은 포도주를 가져다 놓고 사람들이 술이 취한 뒤에 약간 덜 맛있는 포도주를 가져오는데 이렇게 혼인잔치의 말미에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나올 수 있느냐라고 감탄을 했습니다. 약 500리터, 600리터 정도의 포도주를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얼마나 풍성하게 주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형식적인 말씀을 할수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주실 때는 완전하고 완벽하게 충만하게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행위하실 때는 완벽하고 정확하게 활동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들 안에는 있 낡은 것을 버려 버리는 것입니다. 헌 헝겊들을 우리는 새 헝겊을 대고. 기울 수 없습니다. 헝헝 것들, 낡은 것들은 태워 없애야 합니다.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앞으로 나와 그리스도 앞으로 나왔습니다. 화해 성사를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포도주가 될수 있고 새 가족 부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주셨고 우리가 죄를 지고 악에 있을 때 우리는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들을 위해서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외아들을 우리들에게 보내주고 당신의 포혈을 십자가에서 흘리도록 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포도주가 되었고 새 가족부대에 들어간 새 포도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낡은 인간을 조금씩 벗어버리면서 새로운 인간이 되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선미합시다